FAT 일 급 이론편 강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해당되는 자격증 시험에 대한 소개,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과목 중에는 재무회계 과목을 같이 학습하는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재무회계와 이제 재무제표라는 이제 챕터로 학습을 할 텐데, 가장 중요한 게 FAT 일 급이라는 자격시험이 어떻게 시험이 응시가 되고 있고, 여러분은 어떤 과목들과 시험은 어떻게 보는지 오티로 좀 앞부분을 좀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FAT 일 급 들어보셨고 여러분이 관심이 있어서 해당 강의를 듣고 계시겠죠. 그래서 해당 시험 일정이나 시험에 대한 전반적인 안내는 프로, 회, 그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에이티 자격시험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음, 프로그램에 있는 어떻게 어떠한 내용으로 이제 홈페이지가 구성이 되어 있는지 좀 보셔야 돼요. 자, 들어가 보시면 국가공인 에이티 자격시험 해서 한국공인회계사회에서 주관하는 시험입니다. 제가 매회 이론 첫 번째 강의에서 또는 실기 강의에서 해당 페이지를 이제 화면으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공인회계사회라고 해서 이제 홈페이지로 조회를 검색을 해서 들어가면 이 자격시험 홈페이지가 아니라 회계사회 협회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다른, 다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막 회원 가입하고 여기서 막 시험 접수하려고 하더라고. 근데 여기 아니고 여기야. 여기 자격시험, 여기 눈에 보이는 화면, 여기 사이트로 일단 들어오시고요. 자, 에이티 시험에 대해서 첫 번째 가장 제가 요즘에 이제 처음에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는 이유가 이 시험의 특징이에요. 이 시험의 특징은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비대면 시험입니다. 에이티 시험의 특징은 비대면 시험이에요. 비대면 시험은 이렇게 방금 전에 이제 화면 넘어갔는데, 집에서 여러분이 이렇게 개인적으로 컴퓨터를 켜놓고 컴퓨터 앞에서 시험을 보고요. 여러분이 시험을 보고 있는 여러분의 화면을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영상으로 촬영하면서 그 촬영되는 영상을 실시간으로 감독관에게 전송하는 거예요. 그러면 감독관은 여러분이 지금 현재 시험을 볼 때 특별히 의심스러운 행동을 안 하면서 시험을 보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감독관들이 많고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시험의 화면을 감독관들이 여러 아주 많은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모니터하면서 이제 이 시험이 전체적으로 응시가 됩니다. 특징은 뭐냐면 시험장을 안 간다. 집에서 본다. 또는 학교에서 본다. 여러분 개인적인 장소에서 본다. 그러니까 그 장소가 시험을 볼 수 있을 정도의 어느 정도의 최적화가 안 돼 있으면 집에서 시험 보고 싶은데 볼 데가 없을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러면 또 시험 응시가 안 돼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공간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컴퓨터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되고, 휴대폰을 여러분 화면을 영상을 촬영하는 걸 전송할 수 있도록 원격 지원으로 여러분이 그 서비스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이 조금 어색하거나 나 이런 거 잘 못한다. 그러면 이제 비대면 시험이 어려워. 근데 비대면 시험이 이제 특히나 젊은 학생들은 뭐 컴퓨터 활용이나 휴대폰 활용을 그냥 바로바로 하니까 잘 하는 편이니까 그런 학생들에게는 좀 더 유리할 수 있고, 그게 조금 어려운 나이다. 그 아니면 뭐 이 컴퓨터와 관련해서 그렇게 나에게 크게 잘 활용을 못한다. 그러면은 여러분 또 시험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제가 지금 홈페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죠. 여기 계속 이제 화면이 바뀌잖아. 비대면 시험이 어떻게 응시가 되는지 이제 과정이 중간중간에 보이니까 요거 보면서 아, 이 시험은 이렇게 보는 거구나. 시험장 가서 시험지 보고 시험지 내고 나오거나 이런 시험 아니구나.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이십오 년도 시험 일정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이 시험은 그래도 한두 달은 공부해야 되지 않을까요? 뭐 매일, 매일매일 공부한다면 모르겠지만 아니면 머리가 너무 좋거나 공부한 경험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면 기본적으로 뭐 한두 달은 좀 공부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회원가입을 하셔서 나중에 접수하는 것은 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원서 접수 등등등에 대한 자료실이 있어요. 자, 왼쪽에 자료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비대면 시험에 대한 여러분에게 제공해주는 여러 가지 가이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응시자가 내가 휴대폰으로 내가 시험 보는 화면을 촬영해서 전송하는 것을 어떻게 하는지 여기 설명되어 있거든요. 그죠? 그거 한번 보시고, 그리고 시험을 볼 때 수험자들이 알아야 될 내용들, 그리고 이제 가이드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시험을 보기 전에 또는 이걸 공부할까 말까를 선택하기 전에 요 비대면 시험에 대한 걸 한번 보고 별거 아니구나. 저 강사님이 얘기한 게 나는 별거 아닌데? 그러면은 여러분 이제 공부하시면 되고, 아무리 봐도 이건 좀 어색한데? 그러면은 이것 때문에 공부를 잘해도 이 비대면 시험 응시가 어려워서 공부를 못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특히 약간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어쩔 수가 없어. 휴대폰도 어린 학생들은 그냥 막 하잖아. 근데 조금 나이가 들면 이런 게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시험장 가서 시험 보는 걸 그냥 자격시험 준비해서 시험 보는 경우가 여전히 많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세무회계는 뭐 다른 시험도 마찬가지긴 한데 어떤 특정한 답이 없고 그 문제가 나오면 내 머릿속에서 이거를 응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그러면 비대면도 괜찮아. 아니면 주관적이거나 시험이. 근데 그 시험, 이 시험은 정확한 답이 대부분 있어. 그러니까 책을 펼쳐놓고 시험을 보는데 책을 펼쳐놓고 보면서 시험 보면 어떡해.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감독을 깐깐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시험 보는 화면을 여러분이 직접 화면 촬영을 해야 돼. 그리고 그걸 전송해야 돼. 그러니까 수험자가 해야 될 여러 가지의 일들이 좀 있어요. 자, 그런 부분들은 꼭 참고하셔서 나 이거 어렵다. 그러면은 에이티 시험 보시기 요즘엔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해서 잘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격증 전체 급수가요. 자격 소개 잠깐 보고요. 자격시험. 이 에이티라고 하는 게 Accounting Technician에서 에이티라고 해요. 그 에이티가 에프에이티가 있고 에프에이티가 있고 티에이티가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F는 Financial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회계 중심 자격증이고 회계 공부하고 나면 이제 세무 중심 자격증으로 넘어가요. 급수가 이제 네 가지 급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전체 급수가 네 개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요. 뒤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 여러분이 공부하는 거는 FAT 일 급인데요. FAT 일 급은요. FAT 이 급 공부가 어느 정도는 돼 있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차대변으로 분개를 하는 정도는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이제 FAT 일 급으로 넘어오시는 거야. 만약에 여러분이 제가 이제 요 강의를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릴 때 에프에이티라고 하는 요 용어 자체가 사실은 이게 전산 회계 프로그램을 활용한 회계 중심 자격증이거든요. 그래서 타시험에서 전산 회계라는 자격증이 있잖아요. 그게 에프에이티예요. 그 사시험에서 전산회계 이 급 자격증이 FAT 이 급이고요. 전산회계 일 급 자격증이 FAT 일 급입니다. 근데 이제 FAT 일 급이라고 하는 요 FAT, 이거를 어떻게 빨리, 빨리 좀 발음해 볼까? 팟이라고 할까? 팻이라고 할까? 그것도 그래. 그치? 그러니까 이 단어가 아니니까. 앞자 따서 약어로 부르는 거니까. 그러면 에프에이티라고 부르면 좋은데 저도 워낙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요. 에프에이티라는 용어를 그냥 전산회계라고 자꾸 말해요. 그래서 에프에이티라는 이 강좌를 들으실 때 제가 중간중간에 전산회계 일 급에서 라고 하는 건 결국은 얘를 말하는 거니까. 그리고 내용이 거의 같아. 그게 그거야. 그래서 두 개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전산회계 일 급은 원가가 시험에 나오는데 FAT 일 급은 원가가 안 나와. 그 차이뿐이고 거의 똑같아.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FAT 일 급이라고 말해야 되는데 중간에 전산회계 일 급이라고 말하면 아 그냥 이거를 전산회계 일 급이라고 지칭하는구나 정도로 별거 아닌 거니까 같은 의미입니다. 이걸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회계 일 급이에요. 음, 그리고 컴퓨터 프로그램을 활용하기 때문에 전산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거고요. 그래서 단어 사용에 대해서 학생들이 이거 전산회계 일 급 공부입니까? 라고 가끔, 가끔은 아니고 한두 번 정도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거 아니고 같은 용어니까 같이 쓰고 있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전산회 이 또 봐. 그렇지. 내가 전산회계 일 급에 자꾸 얘기한다니까. FAT 일 급은 FAT 이 급 공부를 어느 정도 했을 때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FAT 일 급 강의를 이제 시작할 때 차변과 대변에 무엇이 들어가는지 아주 기초적인 내용들은 안 해요. 만약에 차변과 대변에 대한 이해가 없다. 나는 그런데 FAT 일 급으로 바로 들어가겠다. 그러시면 안 돼. 저는 그런 내용들을 여기서 또 다루게 되면 강좌가 한 오륙십 개가 나와야 돼. 그렇게 못해. FAT 일 급은 이 과정에서 공부하는 것만 해도 힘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회계가 처음이신 분들은 FAT 일 급 듣지 마시고요. FAT 이 급을 먼저 공부해서 공부를 했는데 합격이 됐으면 너무 좋고 합격이 되지 않아도 일단 공부를 하셔야 돼. 하고 불합격이어도 FAT 일 급을 공부한다. 그건 괜찮아. 내가 어느 정도 공부했다는 경우가 있으니까. 근데 전혀 나는 FAT 이 급 정도의 기초 계정을 아예 공부하지 않았다. 그러면 FAT 일 급은 듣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다 배제하고 진도가 나가니까 반드시 FAT 이 급 정도 공부는 하고 넘어오시고요. 만약에 이것까지 다 공부했다. 나는 이제 부가가치세를 좀 심도 있게 공부하고 연말정산 같은 거 공부하고 싶다. 그게 조금 더 어려워지는 공부하고 싶다. 그럴 때 이제 TAT 이 급으로 오는 거야. 이게 얘는 이 급이고 얘는 일 급이니까 일 급이 높은 급수인 줄 알더라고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얘가 초급이고요. 얘가 중급이면 얘가 고급인 거야, 사실은. 그래서 얘가 가장 쉽고 그 다음이고 그 다음에 FAT 일 급까지 완벽하게 공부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TAT 이 급으로 가는 겁니다. 이게 이 급은 세무에서는 이 급이지만 전체적으로는 얘보다 훨씬 난이도가 있고 어려워요. 얘가 공부가 안 되면 TAT 이 급 공부를 또 스타트를 할 수가 없어요. 순차적으로 공부하는 거니까. 자, FAT 일 급에 대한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 화면 보면서 관련 자료들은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이것저것 보시면 되겠어요. 뭐 응시료라든지. 응시료가 이렇게 비싸졌어. 나 이해가 안 가. 어차피 컴퓨터로, 내가 집에서 컴퓨터로 쓰는 거잖아. 시스템만 이제 활용하는 것 뿐인데 그 자체가 이제 비싸졌어. 일반, 일반적으로 한 이만, 이만 원에서 한 삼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데 삼만 구천 원을 받아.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을 이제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건 한 백 명 중에 한 명이 필요로 하니까 이제 업체에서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강의를 촬영하긴 하는데 이 비대면 자체에 대한 시험이 그렇게 막 폭발적이진 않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중에 또 그걸 원하는 학생들이 있어. 집에서 공부할 수밖에 없고 집에서 시험을 봐야 되는 어떤 상황이 있는 분들은 거기다가 이제 FAT 일 급의 특징은 더존 프로그램을 활용한다는 거지. 실무에서 더존 프로그램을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그것들을 사용하는 자격시험을 원하는데 그 더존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세무회계 자격증 중에서 이제 에이티이 과정, 요 시험이 조금 많다 보니까 이게 더 이제 자격증의 종류가 많다 보니까 여기 들어와서 시험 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음. 그것들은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제 홈페이지 알려드렸고요. 자, 넘어가서 시험은요. FAT 일 급 시험은 한 시간 동안 시험을 보고요. 전체 백 점 만점 중에서 여러분은 칠십 점 이상이 되면 합격이 됩니다. 프로그램은 더존을 활용하게 되고요.
자, 이게 이제 이 FAT 일 급 시험의 첫 번째 페이지에 있는 페이지인데, 시험지 페이지인데요. 음, 시험 시간 육십 분, 그리고 이론과 실기 문제가 이제 같이 한 시간 동안 보는 건데, 객관식으로 시험 문제가 출제되는 이론형은 열 문제가 나와요. 그 열 문제가 하나당 삼 점씩이라 백 점 만점 중에 이론이 삼십 점, 객관식이야. 그러니까. 그리고 이론 문제를 따로 풀고 실기가 따로 있긴 한데, 이 실기가 그냥 실기 여러분 생각해봐. 실기가 엑셀 하는 게 아니잖아. 답이 있는데 입력만 하는 게 아니죠. 답을 만들어서 입력하는 게 시험이야. 그러면 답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론이 공부가 안 되면 실기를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반드시 이론 공부하시고 어느 정도 이해가 됐을 때 이제 실기로 가는 거예요. 실기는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게 중심이긴 한데 답을 모르면 껍데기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 이론이 중요하다. 실기는 거기다가 프로그램을 더 활용한다. 그리고 실기와 관련된 시험 점수 배점은 뭐 한 칠십 점, 백 점 정도를 차지합니다. 전체 기출문제는 뒤에서 설명드리면서 중간중간에 보여드릴 거고요. 한 시간 동안 보니까 시간이 부족한 경우가 있냐? 조금 부족한 경우가 있더라고. 왜냐면 뒤에 이제 문제가 조금 많이 바뀌어서 무-, 앞에 입력이 되어 있으면 실기는 입력을 쭉 하고, 그러니까 입력하는 것 자체가 점수가 아니라 주어진 문제를 다 풀어. 풀고 나면 그 끝나고 났을 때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쫙 있어. 일 번 위에서 입력한 자료들 중에서 이 자료를 찾아서 그게 얼마인지 조회하시오. 뭐 이런 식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입력이 틀렸다 그러면 내가 찾고자 하는 자료가 틀리겠죠. 잘못 줘야 되겠죠. 그럼 틀리는 거야 결국에. 앞에 입력이 틀리면 뒤에 문제들을 풀 수가 없겠죠. 입력한 자료들을 토대로 여러분이 문제를 풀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음, 시간이 한 시간 정도가 어쩌면 부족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틀린 걸 찾다가 시간이 막 오 분, 십 분이 막 후다다닥 나갈 수 있거든요. 해당 시험은 조금 특별한 케이스에 시험이 돼버렸어. 비대면이 되는 순간 문제 자체가 조금 특이해졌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이 유념하셔서 해당 시험을 좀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아, 한 가지 더 설명드리면 FAT 일 급은 전체 과목이 설명드리겠지만 재무회계와 부가가치세 이렇게 두 과목이 시험에 출제가 돼요. 그래서 재무회계가 이론으로 접근하면 한 일곱 문제 정도가 재무회계에서 나오고요. 부가가치세 편에서 한 세 문제 정도 이렇게 시험 문제가 구성이 돼 있고, 실기는 이것과 이것을 짬뽕으로 포괄적으로 물어봅니다. 같이 또 따로따로 움직이진 않아요. 그래서 같이 실기편에서 입력하는 문제가 나오니까 FAT 일 급 시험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과목에 대한 부분이나 시험 문제가 나오는 이 비대면 시험이라는 특징을 잘 이해하시면서 시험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그 다음 단계에 가시면은 급수가 네 개인데, 자, 요 자격증은 전체 시험이 출제가 되는 과목은 두 과목으로 나뉘게 돼요. 재무회계와 부가가치세 과목으로 출제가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회계 공부할 때 결국은 회계가, 회계라고 하는 공부를 하는 이유는 기업에서 필요로 하니까. 기업은 돈을 버는 구조죠. 그러면 돈을 번다는 얘기는 돈을 누군가로부터 조달을 받아서 돈을 벌고, 이익이 생기면 그 이익을 다시 나에게 돈 된 자들에게 돌려주는 구조로 갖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은 이익이 얼마가 났는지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이익을 다양한 자들에게, 투자자들에게 돈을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들에게 돌려주려면 그들은 이 기업의 정보를 매우 관심 있게 보거든요. 그래서 이 정보를 만들어서 외부 정보 이용자들에게 이렇게 알려주는 것이 사실은 회계잖아요. 우린 지금 회계 시험 보는 거니까. 자, 근데 회계가 크게, 어, 세 가지 정도의 회계로 나누어져요. 첫 번째는 기업이 외부 정보 이용자들에게 우리 회사의 재무 상태를 나타내주기 위해서 뭔가 회계하는 것을 우리가 재무회계라고 부르고요. 회계 중에 두 번째, 기업의 경영자들은 재무회계뿐만이 아니라 뭐에 관심이 많냐면 우리가 제품 만들 때 얼마의 원가가 들어갔지? 이 원가가 얼마가 들어가야만 더 큰 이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런 내부적인 의사결정을 하는 것들을 관리회계라고 부르고요. 세 번째, 기업에 돈을 많이 벌면 무슨 세금을 내요? 법인세를 내거나 소득세를 내거나 또는 물건을 사고 팔다 보면은 부가가치세로 붙거든요. 각종 세금이 붙어요. 세금을 계산해서 신고하기 위해서 하는 회계 분야를 세무회계라고 부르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회계로 나누어져요. 자, 우리가 에이티 자격시험이라고 하는 자격증의 급수가 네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기업을 나눴을 때 개-, 기업 중에 여러분 개인 기업도 있고요. 법인격을 부여받아서 법인의 이름으로 기업을 운영하는 기업들도 있거든요. 누가 회계가 더 어려울까요? 당연히 법인이 어렵겠죠. 개인은 좀 심플해요. 그리고 여러분 개인 기업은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내가 주인이야. 주인이 나야. 내가 사업하는 거야. 내 주머니는 다 내 건 거야. 그러니까 내가 오늘 돈 번 걸 내 와이프에게 줘도 돼. 내 돈이거든. 말만 기업이지 그냥 개인이에요. 개인 사업하는 거야. 그러니까 개인 사업이 제품을 제조하는 기업을 운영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이 시험은 야, 개인 기업은 그냥 물건 떼다가 팔기만 하겠지. 그냥 개인 슈퍼 같은 거 여러분 아시죠? 도소매만 하는 거. 야, 이 정도의 규모로 돈 버는 기업, 개인 기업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간단한 상거래만 하는 기업들이라고 그래서 그들을 상기업이라고 불러요. 상기업은 상품만 취급해요. 회계에서 말하는 상품은 만들어져 있는 거라서 만들어져 있는 걸 사다가 그냥 그대로 먼지 털어가지고 파는 거야. 제조하지 않아요. 공장도 없어. 그러면 개인 기업이면서 상기업인 경우는 가장 회계 처리가 심플하겠구나. 너는 그러니까 세금도 몰라. 관리는 무슨 재무회계나 해라.
그래서 우리 FAT 이 급은요, 그냥 재무회계 초급 수준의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시험이 되게 쉬워요. 두 번째, FAT 일 급은 법인이야. 일단 개인기업이 아니야. 그러니까 법인이기 때문에 무슨 세금을 내냐면 법인세를 내. 어려워. 거기다가 제조업이라고 하기에는 또 어려워질 것 같아. 그래서 FAT 일 급은 야, 제조업까진 가지 말자. 그냥 일반적으로 지에스 이십오 같은 편의점의 입장으로 가자. 법인인데 편의점을 해. 편의점은 물건을 자체적으로 만들지 않는다고 전제를 했을 때, 요즘에는 피비 상품이 많기 때문에 자체 제조도 하는데 그런 것까지 생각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 법인 기업이기 때문에 일단 재무회계는 기본적으로 필요해요. 법인은 주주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상기업이니까 관리까지는 필요 없어. 근데 야, 적어도 물건을 사고 팔 때마다 세금 내잖아. 부가세. 부가세 붙잖아. 부가세는 알아야 되지 않니? 그래서 우리가 부가세까지는 공부하자. 그래서 FAT 일 급은요, 재무회계와 부가가치세가 과목으로 출제가 돼요. 나중에 여러분이 관심 있으시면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잖아요. TAT 일 급은 거의 이제 이런 자격증 시험으로는 잘 안 해요. 왜 안 하냐면 실무자들도 어렵거든요. 왜 어려운지 좀 비교해 드릴게요. 자, TAT 이 급은 이런 거야. 야, 법인이지? 야, 제품을 제조하는 기업의 입장에서 회계 처리하는 것 좀 보자. 그러니까 재무회계가 일단 어려워질 거야. 거기다가 모든 세금 신고 다 해야 되니까 이 세무회계 중에서 적어도 연말정산 같은 소득세하고 부가세 공부 좀 제대로 해보자. 그러니까 과목이 하나, 둘, 셋 요렇게 출제가 돼요. 마지막으로 TAT 일 급은요. 법인이고 제조업인 건 같아 보이지만 재무회계가 출제가 되는데 거기다가 세무회계 중에서 소득세 나오고 부가세가 나오는데 거기다 이제 법인세까지 출제가 돼요. 과목이 네 가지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어려워져요. 그러면 이 재무회계는 같은 거냐? FAT 이 급의 재무회계는 쉬운 재무회계고요. FAT 일 급의 재무회계는 그보다 어렵고요. TAT 이 급의 재무회계는 FAT 일 급보다 어렵고요. 얘는 더 어렵고요. 그러니까 과목은 같지만 난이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거기다가 또 많아지고 또 많아지고 FAT 일 급은 FAT 이 급보다 부가가치세라는 세법이 적용되는 공부까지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여러분과 저는 지금부터 이제 요 공부를 하는 거예요. FAT 일 급. 우리는 지금부터 머릿속에 뭘 깔고 가냐? 우리는 법인회사다. 딱 까시고 두 번째. 근데 제품을 제조하진 않는다. 상기업이다. 그래서 우리는 재무회계와 부가세를 공부한다. 두 가지가 시험에 출제되는 과목입니다. 이 정도는 공부해야지 실무에서 좀 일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야. 음. 저는 FAT 이 급도 강의하고 일 급도 강의하고 이제 TAT 이 급도 하고 얘도 하는데 아마도 이제 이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이 볼 수 있는 강의는 한 세 개 정도가 될 거예요. 자, 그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건데요. 지울게요. 음. 자, 저는 FAT 일 급 강의를 지금부터 스타트, 스타트를 합니다. 그러면 이 공부를 할 때는 전제가 뭐냐면 FAT 이 급에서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회계 기초.
회계 기초 개념은 공부를 하셔야 이 공부가 가능해요. FAT 이 급 강의를 반드시 듣고 들어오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제가 회계 기초 강의를 FAT 일 급 강의할 때 중복해서 강의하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회계 기초 강의만 한 최대 일곱 강의 정도, 여덟 강의 정도가 나와요. 회계 기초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FAT 일 급 강의에서 공부할 게 많기 때문에, 이거 말고도 공부할 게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기초를 또 강의하는 순간에 강의 수가 너무나 많아지고 이미 공부한 사람들은 또 어, 필요하지 않은 강의를 한 번 더 듣게 돼요. 그래서 자, 강의를 준비할 때 여러분이 수강하실 때 FAT 일 급 공부를 하실 때는 기초 과정인 FAT 이 급 강의를 어느 정도 이해하신 선에서 강의를 수강하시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나는 FAT 이 급 안 듣고 그냥 일 급 들을래, 그런 분들은 다른 곳에서 회계와 관련된 용어라거나 분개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셨다면 하셔도 돼요. 근데 나는 회계가 전무, 전무하다, 아무것도 모른다. 그럼 반드시 이 공부를 먼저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고 오셔야 돼요. 그러면 뭐 당연히 자격증 취득은 더 수월해지고요. 여러분이 내용을 들으실 때도 훨씬 이해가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중복되는 내용들은 특히나 FAT 이 급에서 나오는 회계 기초 내용들은 한 번 더 강의를 하지는 않는다는 거, 그것 여러분이 참고를 좀 해주시고 이제 강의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부하다 보면 여기서 얘기하는 내용과 여기에서 내용, 하는 내용들이 유사한 것들이 아주 많아요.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반드시 유사한데 FAT 일 급에서 굳이 말할 필요가 없는 것들은 제가 배제하겠지만, 이 공부를 할 때도 여기에서 다뤘던 것들을 한, 다시 공부해야 된다면 다시 제가 중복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렇게 먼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자, 그러면 제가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는 기출문제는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서 좀 보고, 자, 두 번째 이제 회계 기초 개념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공부는 이미 우리가 이제 FAT 이 급이라는 기초 강의에서 공부를 하셨을 텐데 한번 그냥 짚고 넘어가는 의미로, 누군가 회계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회계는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업의 정보를 외부에 그 정보를 이용하고자 하는 자들이 수두룩 빽빽이야. 그들이 누구니? 투자자들. 돈 많은 사람들, 요즘에 주식 투자 많이 하죠? 주주, 채권자. 근데 그 기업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돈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가? 아니요, 국가도 되죠. 세금 잘 내나 보려고 하는 거야. 너무 많아. 말할 수 없어. 하여간 결국은 그 기업의 외부에 다양한 그 정보를 이용해서 투자할까 말까를 판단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경제적으로, 돈이잖아, 돈. 돈, 돈 얘기하는 거잖아요, 지금. 경제적으로 그들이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정보를 제공해줘야 되는 역할. 이 정보를 제공하는 여러 가지의 과정, 우리는 회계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그 정보가 뭐냐? 중요한 정보, 유용한 정보. 그럼 유용한 정보는 뭐냐? 네 글자로 말해보세요. 재무제표. 그래서 결국에 회계가 뭔가요? 누군가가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간단하게 하시면 돼요. 기업이 재무제표를 만들어서 다양한 사람들에게 보고하는 겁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재무제표. 그럼 재무제표는 어떻게 만들까요? 정해진 원칙에 의해서. 그걸 회계 원칙 또는 회계 기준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어떤 양식을 만들 때 기업마다 다 다른 양식 만들면 외부 정보 이용자가 비교할 수가 없잖아. A 기업과 B 기업과 C 기업을 비교해서 어디다 투자할까를 볼 때 얘네들이 던지는 숫자들이 동일한 기준으로 만들었을 때 이 숫자가 비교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다 다른 방법으로 숫자를 만들었다고 생각해봐. 돈 벌었다고 하는 이익이 다 각각 다른 방식이야. 그럼 이 이익과 이 이익이 누가 더 많은 이익을 냈는지를 비교할 수 있는 기준 자체가 동일하지 않으면 그 금액을 나는 비교할 수 없죠. 어떤 회사가 더 잘 나가고 있는지 돈을 많이 버는지 판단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모든 기업은 모든 기업은 돈 벌었어? 보여줄 거야? 재무제표 만들 거야? 근데 네 맘대로 만들지 마. 기준이 있어. 그 기준이 크게 우리나라는 이원화돼 있어요. 첫 번째는 한국이 채택한 국제회계 기준이 있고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 있고 해요. 근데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거 두 개가 둘 다 기준이거든요. 회계 기준인데 이 기준을 적용했을 때랑 이 기준 적용했을 때랑 동일한 거래를 회계 처리를 하게 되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얘는 답이 삼인데 얘는 답이 사야. 이럴 수 있다니까. 얘는 답이 육인데 얘는 삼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왜 그럴 수 있냐? 기준이 다르니까. 그럼 우리가 시험 보는 건 재무제표를 어떻게 만드는지를 공부하는 거거든요. 근데 재무제표를 만드는 건 기준이 중요한데 이 기준을 적용하느냐 이 기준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은 답이 달라져. 근데 우리 시험은 이 기준을 적용해서 시험을 봅니다. 이유는 그래요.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한, 글로벌, 글로벌한 이 전체적인 시장에서 삼성전자 같은 기업은 상장 기업이죠. 상장 기업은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만 존속되어 있지 않잖아. 나스닥에도 이미 상장이 되어 있어. 전 세계적인 기업이야. 근데 애플이라는 기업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러니까 그 국가의 기업은 그 국가 안에서만 거래가 일어나지 않아. 전 세계적으로 거래가 일어나. 그러니까 재무제표를 만들 때 야, 전 세계가 인정할 수 있는 회계 기준을 하나 쓰자. 너 너네 나라 기업인 거 아는데 하나의 기준을 통일하자 해가지고 만든 게 국제회계 기준이에요. 근데 우리나라가 채택했다 이래가지고 한국 채택이라는 말을 쓰는 거야. 케이아이에프알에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거에 국제회계 기준의 줄임말은 아이에프알에스고요. 한국이 채택했다 그래가지고 앞에다가 K자, 코리아를 붙이는 거예요. 그럼 삼성전자는 어떤 기준에 의해서 재무제표를 만들고 있을까요? 당연히 얘죠.
근데 우리나라의 전체 기업이 백만 개라고 해봐. 예를 들어 백만 개 중에 상장 기업과 비상장 기업 중에 기업의 수를 따지면 이 중에 상장 기업 해봤자만 백 개? 나머지가 전부 다 비상장일걸요? 그러면 비상장 기업들은 굳이 이 어려운 국제회계 기준을 쓸 필요가 없잖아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도 아직 상장이 안 됐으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만 인정하는 기준이 우리나라가 만든 기준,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라는 걸 적용해요. 누가? 상장되지 아니한 나머지 모든 기업들이, 비상장 기업들이. 그러면 우리가 보는 시험은 어떤 기준에 의한 시험을 보는 것이냐? 이거예요, 이거. 우리가 상장 기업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시험을 본다고 이 자격증을 만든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는 비상장 중소기업의 회계 처리를 시험으로 출제하기 때문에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 의한 회계 처리를 공부한다. 자, 그래서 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 의해서 이 문제가 어떤 식으로